씨앗, 씨앗 주는 거래. 씨앗, 씨앗, 포도는 말고.
괜찮아, 괜찮아, 지연아, 괜찮아. 손바닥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손을, 손을 물어, 물어 뜯어버려.
손바닥에? 이렇게?
손을 물어 뜯어버려. 됐어, 놔둬, 그냥. 지가 알아서 떼먹어.
어딨어?
하나 더 줘. 저 뒤에도 있다.
준표는?
엄마가 줘.
저 위에 하나 줘봐.
아야.
씹었어요? 아파요?
아파.
No, no, you can, you can hear.
아. 과일 달래.
달래, 달래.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빠 그렇게 하면 찌인데.
과일 줘봐.
You can food.
아, 포도.
포도, 포도 주래.
이거 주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지연아, 포도 줘봐, 여기. 포도 줘봐, 괜찮아.
가져갔어?
줘봐.
같이 가버렸어.
어.
Can a yellow.
아,
옐로씨.
어.
Come on.
오, 얘네들이 좋아하는 게 틀리나 보다.
지연아, 자.
아, 그, 뭐, 먹는 게 틀린가 봐.
사진기 찍을 거야. 가까이 가서 찍어봐.
빨간색은 그 과일을 먹고,
저 먹는다, 먹는다.
어.
어? 노란색은 그 씨를 까먹고 그래.
아우, 손 아파. 어, 아니야, 피 안 나. 꼬집은 것 같아.
준표가 한번, 준표가 한번 물려봤다고 하더만, 준표.
노란 거는, 저, 어?
안 주는 거 봐.
저 빨간 거 하나 줘봐, 쟤. 포도 하나 줘봐. 어? 포도 하나 줘봐, 쟤.
내가 볼까?
응? 다른 데 줘, 다른 애. 저쪽에도 안에도 있다. 큰 거 있다, 저.
음.
어?
야, 여기 새가 있잖아. 담장에도 붙어 있어. 초록새가.
큰 거 있어, 큰 거. 큰 새가 있어, 여기. 여기도 있어, 이리 와봐. 어?
와, 엄청 큰 애다.
맨, 맨 앵무새밖에 없어.
음. 지금 옥수수 갖고 싸운다. 앵무새가.
밑에서 주워 먹는 애들도 있어.
어.
지현아, 이거, 준비해, 잠깐만. 얘 하나 주자.
어, 아빠, 아빠 줘봐, 한번. 어, 밑에 바로 가는 거.
햇빛.
아빠, 여기 대지 마. No.
걔,
쟤는 안 먹는 거야?
음.
아, 먹는 저기가 틀린가 보다.
어, 먹이가 틀리나 봐.
먹이가. 쟤는 안 먹네. 거부를 해버리네.
준표야, 저건 줄 수 있지 않겠어? 옥수수?
준비가 이거 갖고 잡고 있어봐.
어, 옥수수는 줄 수 있잖아, 준이.
준비가 잡고 있어봐. 자, 아, 아, 얘는, 얘는 안 물어.
지연이가 잡아볼래?
엄마. 이게밖에 없어.
아니, 옥수수, 옥수수. 그냥 저거 아빠 거 잡아.
와, 뭐야. 신기한 소리 났어.
줘, 줘.
으, 됐어.
줘. 잡고 있어봐.
어, 괜찮아.
아, 괜찮아.
그냥 가, 걔는 안 깨물어. 옥수수 좋아하나 봐.
똥 쌌다. 똥 쌌다.
어.
쟤네들이 잘 먹네. 얘는 안 먹네, 또.
지연아, 여기 살짝 볼래? 끝.
또 안 냉면 빼먹고 껍데기 뱉어버리는 거 봐.
우와, 똑똑하네.
와, 참.
준아, 해봐.
응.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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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얘, 얘 줘봐.
좋아, 포도는 이렇게 끝에만 살짝 찝으면 지가 알아서 먹어. 위에만.
쟤네들이 잘 먹는다.
어,
아.